또 다른 가치, 또 다른 디스플레이라는 비전 아래 특수용 디스플레이 제품을 제조하는 우리는 어드밴스트 디스플레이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드밴스트 디스플레이 테크놀로지는 옵티컬 본딩과 nano imprinting, 그리고 입체 영상 솔루션 등 산업의 트렌드에 발맞춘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다양한 분야의 고객 니즈에 맞춘 특수용 디스플레이 제품과 메타버스 플랫폼을 최적화할 수 있는 입체 영상 디스플레이 솔루션을 생산 및 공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려 디스플레이라는 새로운 컨셉의 제품 브랜드를 구축하여 다양하고 스마트해지는 소비자의 니즈를 만족시키기 위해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는 어드밴스트 디스플레이 테크놀러지. 어드밴스트 디스플레이 테크놀러지는 내구성, 시인성 향상 기술 및 다품종 소량 생산이 가능한 생산 인프라를 기반으로 신뢰성 조건이 까다로운 의료용, 카지노 게임용, 군용, 옥외 광고용 분야의 고객 맞춤형 제품을 생산 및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수용 제품 생산에 적합한 품질 시스템의 인증을 확보하였으며, 최근 자동차 제조업체와의 차세대 차량용 디스플레이 플랫폼 구축 프로젝트를 통해 향후 자동차 분야까지 사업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어드밴스트 디스플레이 테크놀러지는 최근 각광받고 있는 입체 영상 디스플레이 시장 선점을 위해 공격적인 엠 앤 에이와 기술 개발로 입체 영상 디스플레이 관련 원천 기술 확보에 성공하였습니다. 향후 의료용, 차량용, 광고용 시장 타겟으로 non-wearable 메타버스 디스플레이라는 제품 컨셉을 통해 브이알 스마트 안경을 대체할 솔루션을 개발, 공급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 밖에도 반려 디스플레이라는 새로운 컨셉의 제품 브랜드를 시장에 선보이며 홈 피트니스용 스마트 미러, 욕실용 티비, 캠핑용 티비 등 차별화된 제품으로 비투씨 영역까지 확장하고 있는 어드밴스트 디스플레이 테크놀러지. 우리는 특수용 디스플레이 제품 제조의 강소기업으로서 새로운 트렌드를 주도하는 디스플레이 제품 제조를 리드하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생산하며 그동안 볼 수 없었던 only one 디스플레이 제품 제조 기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어드밴스트 디스플레이 테크놀러지.